안녕하세요, 류준열입니다. 그 안에도 들리세요? 아, 네네. 안에 들리시면 격렬한 춤을. 아, 네. 안 들리시는, <laughs> 아, 저기. 아, 고맙습니다. 영화 지금 끝난 건가요? 아, 그래서 더 이렇게 즐겁게 춤까지 춰줄 수 있는, 아, 감사합니다. 영화, 어, 어떻게 좀 볼만했는지 모르겠어요. 아, 고맙습니다. 진짜 이렇게 어, 극장에 요즘 사람이 없었는데 객석이 이렇게 꽉 찬 모습 보니까 배우로서 영화를 만든 사람으로서 정말 감격스럽습니다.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재밌게 보신 만큼 주변에 좀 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좋은 리뷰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아, 감독 안태진입니다. 어떻게 좀 어, 쫄깃하셨나요? 숨 좀 많이 참아가면서 보셨어요? 네, 감사합니다. 네. 어, 재밌게 보셨으면 그 영화 앱 들어가서 후기도 꼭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김성철입니다. 아니, 여기 아, 감사해요. 언제 들어도 너무 감사한 말이에요. 네. 여기 관이에서 올빼미 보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. 재밌으셨어요? 어, 저기서 춤을 막 춰주셔가지고 너무 행복해요. 제가 올빼미 일원으로서 오늘 이렇게 일요일에 황금 같은 시간에 즐거움을 드린 것 같아서 정말 행복합니다. 오늘 일기장에 쓸 거예요. 네. 어, 아무튼 일요일에 이렇게 써주셔서, 어, 저희한테 시간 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남은 주말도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 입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 저희가 관객 수가 점점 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, 여러분들께서 주변에 또 말씀 많이 해주시면 다음 주에는 더 좋은 스코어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소영주 씨 역할을 맡은 안은진입니다. 어, 감사합니다. <laughs> 영화 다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. 어, 오늘 이렇게 좋은 주말에 시간 내주셔서 추운데 이렇게 극장까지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소문 많이 내주셔가지고 저희 앞으로 계속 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아, 그러면 정말 감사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만식 역을 역- 연기했던 배우 박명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어, 정말 뿌듯합니다. 이렇게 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와, 저 저런 좌석이 있는지 전 몰랐는데 오늘 처음 보고 나중에 저도 한번 예약해서 봐야겠다는 <laughs> 생각이 듭니다. 어, 정말 어, 저희 이제 첫 주 무대 인사인데 이제 시작입니다. 여러분께서 어, 재밌게 봐주셨다면 많은 홍보를 해주셔서 어, 저희 영화 한국 영화 올빼미 어, 잘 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주말 잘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강빈을 연기한 조윤서입니다. 어, 되게 특별한 관에서 관람을 하신 것 같아요. 진짜 선배님 말대로 저도 한번 오고 싶다고 생각이 들었고, 아, 이렇게 큰 관을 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주말에 시간 쪼개서 올빼미에 할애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희 올빼미 더 잘 될 수 있도록 소문 많이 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유인식입니다. 아유, 고맙습니다. 네. 네, 맞아요. 그 얘기 늘 듣는 얘기예요. 네, 얼마 전에 그 유퀴즈라는 프로그램에서 인터뷰할 때, 네, 저 뭐 그 영화 보시는 동안에 관객분들이 다른 생각 다 안 하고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요. 아, 행복하셨길 바라고요. 그리고 네, 이제 끝나고 가시면은 아우, 고맙습니다. 이제 네 시 반이니까 이제 나가시면 이제 또 저녁 드실 텐데 맛있는 거 드시면서 또 저희 영화 얘기하신 행복한 시간 보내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저희 아쉽지만 인사드리고 갈게요. 자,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.